네, 안녕하세요. 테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자수정 어떤 게 도착한지 모르겠어요. 10kg, 10kg 두 개 주문을 했는데 운송장이 박스 겉에 붙어 있어가지고 위에만 열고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두 개가 와있네? 이걸 일단 뜯어야지. 네, 이렇게 뽁뽁이에 감싼 상태로 두 가지가 도착을 했습니다. 저는 친구들한테, 현지인들한테 주문할 때, 야, 살 나 진짜 많이 탔다. 이번에 낚시한다고. 주문할 때 낱개 포장을 되게 강조합니다. 부셔지면 되게 가슴 아프거든요. 일단 한번 어떤 친구들이 왔는지 뜯어볼게요. 야, 이 친구는 되게 좀 특이하게 쌌네요, 포장을. 스티로폼을 양쪽 위아래에다가 고정을 시켜놨습니다. 야, 되게 잘 싸졌는데 이 정도면은 얼추, 응? 파손이 없이 잘 도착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뜯어봐야죠. 눈대중으로 봤을 때 뽁뽁이가 한 겹, 두 겹, 세 겹, 네 겹, 다섯 겹, 여섯 겹, 한 일곱, 10겹 가까이 싸놨네요. 아, 이렇게 중간에 사탕, 뭐야 이건? 사탕인가? 아, 얘네들이구나. 이거는 여러분들, 이거는 폴리싱된 자수정입니다. 투명도 괜찮다 얘. 폴리싱된 친구예요. 폴리싱 되지 않고 천연, 포인트. 그 친구는 조만간 분명히 같은 시기에 주문했는데, 이상하네. 둘이 같이 와야 되거든요 원래. 이 친구만 먼저 왔네요. 큰일이 아니길 바라며 이 친구 일단 한번 다 까볼게요. 하나도 안 깨진 것 같은데? 아주 good, good, good. 다른 친구 한번 봐볼까요? 야, 역시 이 휴지가 또 분진이, 이쁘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이게 뜯다 보니까 느낀 건데 하나 일괄로 싼 게 아니라 얘네들이 달팽이처럼 싸면서 중간중간에 끼워놨더라고. 이렇게 겹겹이 둥글게 말면서. 어우. 아, 수량은 몇백 개 됩니다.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요번에. 얘도 가져오고 저것도 가져오고. 이거 언제 다 뜯냐? 아, 도와주실 분이 필요합니다. 조만간 도와주실 분이 계시겠죠? 서울특별시 <laughs> 한에서. <laughs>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뽁뽁이는 전부 다 제거한 상태입니다. 전부 다 자수정이에요. 이렇게 낱개 포장된 자수정들 몇백 개 될까요 이게? 한 100 몇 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를 또 언제 다 뜯고 앉아있냐. 일단 뜯어봐야죠. 다 뜯고 나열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갑시다.
그리고 이 친구들은 사이즈별로 주문을 했습니다. 제가 아마 이 정도면은 제일 작은 사이즈가 되겠죠. 비둘기도 좋다 하네요. 아마 이 정도면 중간 아니면 큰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. 가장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습니다. 퀄리티는 말해 뭐해 좋지. 약간 이런 식으로 사이즈별로 가져왔고요. 이때는 살짝 설레는 것 같아요. 저도 이때만큼은 원석 주문할 때가 가장 재미있어요. 내가 마음에 드는 원석들 좋은 가격에 가져오기 위해 가지고 현지인과 대화를 통해서 그 과정이 일단 재미있습니다. 첫 번째로. 그 뒤로는 기다리는 재미는 옛 이야기죠. 요즘은 그때 한번 호되게 당한 뒤로는 비행기로 가져오다 보니까 기다리진 않고 사실 이렇게 원석을 포장 뜯을 때, 그리고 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이상 유무를 또 확인하고 이렇게 관상할 때, 유일하게 이 친구가 처음 수입 들어와서 내가 처음으로 보는 첫 번째, 되게 재미있어요. 나중에 업자랑 혹시나 이게 원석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있거든요. 그게 업자랑 친하게 지내면 됩니다. 그러면은 친하게 지내면 알아서 할인을 해줘요. 업자들은. 저도 초보자 때 그런 경험을 많이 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원석을 저렴하게 사고 싶다 하면은 업자랑 친해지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. 정말 친해지면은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렇게 원석 수입한 날에 직접 도와주면서 또 가장 좋은 거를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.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. 모든 취미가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해당 업자랑 친하게 지내면 되게 이득이 많죠. 어떤 취미나 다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이거 언제 닦았냐? 답답하네. 근데 원석을 지금 계속 풀면서 그냥 눈대중으로 봐도 파악이 되거든요. 어떤 원석인지, 퀄리티는 어느 정도이고 투명도는 어떤지 다 파악이 되는데 대체로 다 마음에 듭니다. 좋아 좋아. 네, 이 까다까다 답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인분 한 분을 데려왔습니다. 그 지인분과 지금 함께 원석을 뜯고 있는데요. 그 지인분도 마찬가지로 원석 취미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.
그리고 다양한 원석을 소장하시고 계시죠. 이 영상 촬영이 끝나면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세요. <laughs> 웃지만 말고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괜찮소, 가져가십시오. 이렇게 이 큰 일을 도와주는데 이것도 나열하는 것도 도와주고 그리고 박스에다가 넣는 것까지 전부 다 도와주시니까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, 마음에 드는 거라기보다는 혹시나 모를 수 있으니까 내가 꿀팁 하나를 주자면, 투명한 거, 자수정, 유색일수록 자색이 진하고 투명한 거면 장땡이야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지금 열심히 까고 계신데 몇 개 깠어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나보다 많이 깠네? 테리원석 좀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혼자보다는 둘이서 이렇게 까니까 더 편하고 재밌어요. 할 이야기도 많고. 어우, 이거 좋다. 야, 이게 자수정이 역시 나는 수입할 줄 아는 남자, 그리고 볼 줄 아는 남자야. 되게 섬세한 남자. 자수정이 색깔이 되게, 이게 브라질산이거든. 브라질산인데 되게 연해. 브라질산이 약간 좀 진한 거는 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브라질산은 어느 정도 다 반투명이 아니라 색깔이 되게 연한 느낌이 강한데 얘네들은 다 진하다. 거의 우루과이 느낌인데 자수정이. 근데 브라질이잖아 얘네들. 역시 나는 보는 눈이 지린다 지려. 얼른 까고 나열해야겠다. Good. 네, 중간 점검입니다. 일단 지인분이 이 부분은 꼭 촬영해달라고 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기는 이렇게 나열해서 이쁘게 나열했는데 저는 지저분하게 깠다고 잔소리를 하네요. 선물로 주겠다 한 자수정은 주지 않고 그냥 포장만 뜯고 쫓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이게 바로 직권남용이지. <laughs> 얼마 안 남았어요. 지금 몇 개만 까면 끝나거든요. 확실히 둘이서 까니까 금방 까는 것 같아 보니까. 이거를 나열하고 촬영을 하고. 근데 얘네들이 아씨, 어디다 보관을 하냐. 여기도 꽉 차는데 자취방도 꽉 차고 본가도 꽉 차면은 도대체 어디다 둬야 합니까? 옥상으로 올려야 되나? 근데 여러분도 지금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브라질이라기에는 살짝 색이 진할 정도로, 오, 이 정도로 이뻤나? 되게 고퀄이네, 아주 이쁜 게 들어왔네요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어우, 저도 되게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. 지금 이제 다 깠어요. 네, 이걸 이제 나열하면 되는데, 아니 이거 주문한 이 친구한테 제가 10달러를 더 줬거든요. 10달러 주고 나서 원석 뭐 짜잘한 거 줄 거 있으면 몇 개 줘봐 했는데 <laughs> 씨발 이거 하나 줬어. <laughs> 이게 뭐지?
이게 뭐야 이게? 가든 쿼츠도 아니고 이게 agate인가 moss agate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모르겠다. 자, 다 깠습니다 여러분. 이제 다 깠는데 이거를 사이즈별로 나열을 한 다음에 보여드려야 되겠죠. 사이즈별은 그만하고 그냥 일단 대충 이쁘게 나열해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. 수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열을 하지 못했습니다. 이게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너무 많아요 양이. 이걸 언제 다 나열하고 앉아있어. 일단 판매는 사이즈 퀄리티별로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고요. 어느 정도의 가격을 측정했느냐 그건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일단 국내 시세를 먼저 조사해보고 그 금액보다 훨씬 더 하락된 금액에 판매를 할 것 같고요. 여기서 일단 뭐 자수정 특유의 결이 있는 친구도 있고요. 약간 좀 애매하게 아메트린 같은 비슷한 느낌, 그런 느낌 드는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 이쁩니다. 색깔은 거의 다 비슷한 친구들이고요. 뭐 이렇게 가끔 가다가 연한 친구도 한 개씩 껴있긴 한데 대부분 다 괜찮게 들어왔습니다. 이쁘네. 어우, 얘 되게 투명합니다. 얘. 이런 게 좋은 거예요, 자수정은. 여러분들. 우리 초보자분들이 모르실까봐 또 말씀드리는데 내부의 크랙도 약간 중요하긴 하죠. 우리 자수정을 봤을 때는. 최대한 크랙, 내포물이 없는 상태에서 투명한 게 좋은데 이 부분 보시다시피 되게 투명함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. 이 정도면은 엄청 투명한 부분, 이 정도면 자수정으로서 완벽한 부분이라 볼 수 있겠죠. 불을 끈 다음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렇지. 이 정도의 클린, 이 정도의 맑음이 있어야 괜찮은 자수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반대로 약간 지저분한 느낌은 어떤 친구냐? 이런 친구, 약간 흰색 부분, 이런 부분이 많은 친구는 관상했을 때도 약간 좀 지저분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쪽 면이 멀쩡하기 때문에 아우, 되게 멋있죠. 얘가 방금 보여준 애인가? 그 완벽하다는 애? 대부분 다 투명도도 괜찮아가지고 색감도 괜찮고요. 뭐 하나 꿀리는 그런 게 없는 아주 멋있는 친구들이네요. 다 괜찮은데 뭐 안 이쁜 애들이 없는데? 얘도 되게 투명하네. 분명히 이거 불뽕하면서 꼼꼼히 보면은 진짜 특이한 애 하나씩 꼭 있다. 이게 약간 수입할 때의 묘미 중에 하나입니다. 얘는 팬텀이네.
자, 오늘 자수정 원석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. 물론 짐바브웨 슈퍼세븐에 비해서는 많이 하위 등급인 친구들은 맞긴 맞지만 이 정도도 어마어마한 친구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. 왜냐? 이 친구들은 우루과이산이 아니야. 이 친구들은 브라질이라고. 브라질인데 이 정도 색감, 이 정도 퀄리티 거의 최상급에 가깝다 볼 수 있습니다. 에이, 브라질이 무시하네. 브라질이 뭐 이게 최상급이야? 아, 이거는 B급입니다면 90% 확률로 찐따입니다. 판매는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 하도록 하고요. 쇼츠 영상도 한번 보시죠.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. 자, 오늘 브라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